올해 40살. 백수로 접어든 지 벌써 8년 차다. 잠깐 내 상황을 설명하자면 부모님 두 분 다 계시고 어머니는 회사 다니다 퇴직 후 마트 다니시고 아버지는 25년 넘게 요식업 하신다. 나는 외동이고 외동이라 그런지 사랑 많이 받고 컸다. 그게 너무 당연했던 시절이었지. 초등학교 땐 집도 좀 잘 사는 편이었고 용돈도 넉넉히 받았어. 친구들이 나보고 너 덕분에 맛있는 거 많이 먹는다 며 좋아했지. 그게 어릴 땐 그냥 기분 좋았고 그냥 그렇게 사람들 많은 중심에 있는 삶을 살았던 것 같아. 중학교, 고등학교도 계속 부유하게 살았고 대학교도 무난하게 잘 갔어. 근데 군대. 거기서 많이 털렸지. 눈치 없다, 지 밖에 모른다. 이런 얘기 많이 들었어. 그땐 그냥 넘겼는데 지금 생각하면 그 말들이 맞았던 것 같아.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부모님이랑 살았고 어느 순간 여자도 만나고 싶고 눈치도 보이니까 나 이제 나가서 살아볼게요 하고 자취 시작했어. 보증금 500에 월세 30짜리 방. 보증금은 부모님이 해주셨어. 그때는 돈도 없었으니까. 그리고 진짜 운 좋게도 그 집 근처에 있는 중소기업에 취업도 됐어. 그게 29살 때였지. 근데 일해보니까 진짜 힘들더라. 너무 답답하고 스트레스도 심하고. 왜 그랬나 생각해보면 내가 군대 외엔 알바도 사회생활도 안 해본 상태에서 처음 들어간 회사였거든. 지금 생각하면 그땐 진짜 부모님 밑에서만 살았어. 독립하기 전까지도 용돈 받으면서 살았으니까. 핑계일 수 있겠지만 나는 진짜 부모님 의존해서만 살아왔던 것 같아. 그래도 월세 내야 하니까 참고 3년은 다녔어. 근데 결국 직장 상사랑 싸워서 나왔어. 그새 X가 일 다 떠넘기고 못 살게 굴고 참아야 하는데 내가 못 참았어. 32살에 퇴사. 퇴직금이랑 모아둔 돈까지 다 합치니까 한 2,500만 원 정도 됐어. 물론 유흥이랑 배달음식 좋아해서 꽤 썼지. 좀 쉬자는 생각으로 쉬기 시작했는데 한 달, 두 달, 세 달, 6개월 동안 1,000만 원 넘게 써버렸더라. 33살인데 전 재산 1,000만 원. 정신 차려야 했는데 그때 노는 게 너무 편했어. 그래서 아예 맘먹고 1년만 더 쉬자. 결국 1년을 꽉 채워서 놀았어. 통장 잔고 거의 바닥나고 나니까 그제야 불안해져서 취업 준비 시작했어. 내가 생각해도 스펙은 별로니까 그냥 작은 회사 들어가서 묵묵히 일하면 되겠다고 생각했는데 이상하게 안 되더라. 10군데 넣고 면접 3군데 봤는데 다 중소기업이었고 면접관들이 쉬는 동안 뭐 했냐고 물어보더라고. 나는 그냥 솔직하게 말했어. 집에서 쉬었습니다. 근데 그 얘기 듣고 표정이 싹 변하는 거야. 결국 다 떨어졌지. 그렇게 월세도 못 내게 돼서 방 빼고 다시 부모님 집에 들어왔어. 그때부터 지금까지 40살인 지금까지 얹혀 살고 있어. 용돈도 받으면서. 불효자라는 말 매일같이 내 머릿속을 맴돌아. 당연히 취업은 계속 안 되고 집안에서 짐이 된 지는 오래됐지. 무기력하고 사람 만나기도 무섭고 밖에 나가기도 두려워. 가끔은 그냥 세상이 너무 무서워. 정신은 33살에 멈춰 있는 것 같아. 나 진짜 한심한 거 알아. 욕먹어도 싸고 이 상황 다 내 탓이라는 것도 알아. 근데 나 진짜 어디 말할 데도 없어서 그냥 이렇게 하소연해. 혹시 이 얘기를 보고 있는 누군가 있다면, 정말 내가 이 상태에서 벗어나야 한다면 뭘 먼저 해야 할지 제발 알려줘.